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NYC Grammar School의 Angie Kim 선생님입니다. 오늘은 챕터 1을 하는 첫 번째 수업일이 되겠습니다. 우리가 보통 영문법을 시작할 때 문장의 다섯 가지 형식으로 시작을 하게 됩니다. 문장의 다섯 가지 형식으로 영문법을 시작을 하는데요. 저는 이 다섯 가지 형식을 시작하기 전에 동사 변화표를 먼저 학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동사 변화표. 나중에 학습을 하시다 보면은 이 동사 변화표를 왜 외워야 되며 이 동사 변화표의 중요성을 알게 되시리라고 믿습니다. 동사 변화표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동사에는 크게 규칙 동사와 불규칙 동사가 있습니다. 규칙 동사 중에서 like라고 하는 동사를 예를 가지고 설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일 처음에 나오는 거를 우리가 보통 동사 원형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원형이라고 하는 것은 변화되지 않은 모습, 원래 그대로의 형식을 동사 원형이라고 그러고요. 그 다음에는 과거형이 나옵니다. 그 다음에는 여러분 많이 들어보셨다시피 PP라고 하는 과거 분사형이 나옵니다. 이건 PP라고 하는 것은 영어 약자입니다. 그리고 저는 여기에 더 추가해서 현재 분사까지 추가를 시킵니다. 현재 분사도 영어로 약자를 쓰면 똑같이 PP가 됩니다. 그 다음에 저는 또 한 가지 더 추가합니다. 동명사까지 추가를 합니다. 이렇게 공부를 하셔야지만 나중에 영문법을 학습하실 때 훨씬 수월하게 공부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동사, 규칙 동사, like 동사 변화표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를 지우고요. 자, 원형, like 동사의 원형과 과거 시제, 그 다음에 과거 분사, 그 다음에 현재 분사, 현재 분사, 그 다음에 동명사까지. 자, 동사 원형은 like입니다. 과거형은 liked 되겠죠. 과거 분사형도 liked 됩니다. 이거는 규칙 동사이기 때문에 ed로 끝난다는 것을 여러분 알 수 있을 것이고, 현재 분사는 동사의 원형에다가 ing를 갖다 붙이는 겁니다. 그러면은 liking이 됩니다. 동명사형도 마찬가지입니다. 동사 원형에다가 ing를 갖다 붙이는데 동명사의 기능과 현재 분사의 기능이 다르기 때문에 저는 동명사는 대문자로 쓰게 됩니다. liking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 나오는 과거 분사와 현재 분사는 문장에서 기능은 형용사와 같은 기능을 한다라고 기억을 하시고요. 형용사와 같은 기능을 한다. 그 다음에 동명사는 말 그대로 명사와 같은 기능을 한다라고 기억을 하시고요. 동사는 당연히 동사의 기능을 하겠죠. 자, 이번에는 불규칙 동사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불규칙 동사 중에서 go라고 하는 예를 들어서 자, 원형은 go가 되겠죠. 과거형은 went, 과거 분사형은 gone이 됩니다. 그럼 현재 분사형은 동사 원형에다가 ing를 붙이니까 going이 되겠고요. 동명사는 대문자를 쓰고 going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요 두 가지 차이점은 과거 분사와 현재 분사는 기능은 형용사의 기능을 한다. 그렇지만 동명사는 명사의 기능을 한다. 그 다음에 요 두 가지는 동사의 기능을 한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고 동사 여러 가지 동사가 너무 많이 있는데요. 불규칙, 규칙 상관없이 이거는 무조건 동사 변화표는 무조건 외우셔야 됩니다. 자, 이거를 시점으로 해가지고 다음 시간에는요. 우리가 동사의, 아니 동사 말고 문장의 다섯 가지 형식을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챕터 1은요. 챕터 1은 동사 변화표를 공부를 했습니다. 동사 변화표를 공부를 했고요. 그 다음에 NYC Grammar School입니다. NYC Grammar School은 말 그대로 여러분이 문법이 부족해서 정확한 해석과 정확한 어떤 언어 대화를 하지 못하기 때문에 생겨나는 그런 갭을 메꿔놓기 위하여 NYC Grammar School을 만들었고요. 저희는 한 5분에서 10분 정도 수업을 간단하게 하는 걸로 해서 챕터 1부터 시작해서 줄곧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제 이름은 Angie 킴입니다. Angie 킴이라고 합니다. 자, 그럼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Thank you for watching. NYC Grammar School의 Angie 킴이었습니다. Have a nice day. Thank you.